중학교 이 학년, 자, 우리 지수법칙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문제는 오의 제곱을 a라고 할 때 백이십오의 네 제곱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봐라 이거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백이십오와 오는 우리가 오의 거듭제곱을 했을 때 백이십오가 나오기 때문에 백이십오의 네 제곱을 백이십오를 오의 거듭제곱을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야. 자, 그럼 백이십오는 오를 몇 번 곱하면 나오는 숫자야? 세 번 곱하면 나오는 숫자지? 그러니까 백이십오를 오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에 위에 지수에 이제 네 제곱이 있었으니까 자, 이렇게 네 제곱을 써주면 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지수 안에 있는 지수와 바깥에 있는 지수는 어떻게 해준다 그랬지? 곱해준다 그랬어. 왜냐면 세제곱이 네 번 있는 거라서. 자, 그래서 십이 제곱이 돼. 그런데 오의 십이 제곱을 오의 제곱이 a인데 a를 사용해서 나타내라는 얘기니까 자, 요거를 오의 이 제곱으로 해서 육 제곱으로 할 수도 있을까 없을까? 자, 이렇게도 가능하겠지. 오의 삼 제곱에 네 제곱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똑같은 십이를 이 제곱에 육 제곱으로 해도 곱하면 십이 제곱이 되니까, 그치? 자, 그럼 이제 오 제곱을 뭘로 바꾸면 되겠어? 자, 얘를 a로 바꿔주면 답이 되겠지? 자, 그래서 답은 a의 육 제곱. 자, 보기 중에서 골라보니까 답은 오 번이겠지, 그치? 답은 오 번. 자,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